안녕하세요, 쿠썸입니다. 혹시 로켓그로스에 관심은 있지만 아직 시작하지 못하고 망설이고 계신가요? 쿠팡 마켓플레이스부터 로켓배송 그리고 로켓그로스까지 모두 경험해본 제가 오늘 로켓그로스의 장점과 단점, 그리고 왜 많은 셀러들이 이 방식을 추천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로켓그로스가 정말 좋은 기회인지 아닌지 함께 알아볼까요? 로켓그로스는 쿠팡이라는 국내 최대 트래픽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fulfillment 서비스를 활용하는 판매 방식 중 하나입니다. Fulfillment 서비스란 간단히 말해서 셀러가 소량의 상품만 준비하면 쿠팡이 재고관리부터 배송, 일부 씨에스까지 책임져주는 시스템이죠. 이 시스템 덕분에 초보 셀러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. 이전에는 모든 걸 셀러가 책임져야 했다면 이제는 상품 소싱에만 집중하면서 쿠팡의 물류와 브랜드 파워를 등에 업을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. 정말 편리하죠? 로켓그로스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예전엔 재고관리, 택배 포장, 고객 응대까지 모든 걸 혼자 해야 했잖아요. 하지만 이제는 쿠팡이 물류와 씨에스를 대신 처리해주니 셀러는 그 시간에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더 좋은 상품을 소싱하거나 광고 전략 수립을 할 수 있고 매출 분석 같은 일에 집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또한 소량 사입으로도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은 초보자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. 복잡한 인증이나 커스터마이징 과정 없이 준비된 상품을 바로 쿠팡 창고에 보내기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분들에게 큰 진입장벽을 낮춰줍니다. 물론 로켓그로스에도 단점은 있어요. 가장 많이 언급되는 건 수수료 문제입니다. 쿠팡 수수료 외에도 입고비, 보관비 등이 추가로 발생하니까요. 하지만 이걸 단순히 돈을 더 쓴다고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여러 물류대행 서비스를 비교해 본 결과 쿠팡 로켓그로스가 더 합리적인 경우가 많았거든요. 결국 돈을 쓰는 만큼 시간을 사는 것과 마찬가지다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또한 로켓그로스는 광고 없이 못 팔아 라는 이야기도 자주 들리는데요. 사실 광고를 통해 매출을 높이는 건 온라인 비즈니스에선 당연한 전략입니다. 상위 노출이 절대적인 플랫폼이 아니기 때문에 꾸준히 상품력을 키우고 소싱 전략을 잘 세운다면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어요. 정산주기와 씨에스 문제도 언급할 만한 단점이에요.
쿠팡은 환불에 관대하고 정산이 다소 느린 편이죠. 하지만 이런 부분은 경쟁력 있는 상품 소싱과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전략으로 충분히 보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더 나아가 쿠팡의 막대한 트래픽과 매출 기회를 잘 활용하면 약간의 불편을 감수하고도 더 큰 가치를 창출한다고 생각합니다. 로켓그로스를 활용하려면 소싱이 관건입니다. 복잡한 인증이 필요한 상품이나 관리가 어려운 제품보다는 간단하게 판매할 수 있는 아이템을 선택하세요. 일육팔팔 같은 사이트에서 소량으로 사입해서 테스트를 진행하고 매출 데이터를 기반으로 잘 팔리는 상품을 키워나가는 게 좋습니다. 로켓그로스는 초보 셀러가 온라인 비즈니스에 발을 들이는데 정말 좋은 첫걸음이에요. 쿠팡의 트래픽을 등에 업고 소량 소싱으로 시작해도 빠른 배송과 효율적인 물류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. 여기서 감을 잡으면 나중에 브랜드를 구축하고 자사몰, 스마트 스토어, 지마켓, 아마존과 같은 글로벌 시장에도 확장할 수 있습니다. 로켓그로스를 통해 운영 능력을 키우고 장기적으로 더 큰 비즈니스를 꿈꿔보세요. 중요한 건 상품 경쟁력과 브랜딩 역량을 키우는 겁니다. 정리하자면 로켓그로스는 수수료나 정산 문제 같은 단점도 있지만 시간을 확보하고 안정적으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효율적인 시스템입니다. 초보 셀러에게는 정말 큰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돈을 조금 더 써서 시간을 사고 그 시간을 통해 매출을 키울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게 로켓그로스의 핵심 아닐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앞으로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쿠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